시민프레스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일오 국회의원 총선을 앞두고 여야 후보를 만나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전 자유한국당 분당을 당협위원장을 지낸 다둥이 아빠, 미래통합당 분당을에 출마한 김민수 후보를 두 번째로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미래통합당 분당구을 국회의원 후보 김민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당 분당에서 출마를 선택한 이유는 제 삶의 터전이자 제가 사랑하는 네 명의 아이들이 태어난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분당을 사랑하는 남자, 그리고 그 누구보다 분당을 아끼는 사람이 이 분당을 여러분과 손잡고 함께 이끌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살고 싶은 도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제까지 분당에서 활동하면서 분당 구민들을 보며 느꼈던 점들이 있습니다. 분당 구민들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안정된 삶을 원하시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빠르게 변화되는 미래에 대비하길 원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분당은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분당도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앞으로의 분당이 더 영광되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어, 분당구의 가장 시급한 문제로는 분당이 누구나 살고 싶은 도시이긴 하나 벌써 삼십 년이 된 일기 신도시입니다. 무엇보다 주거 환경의 빠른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주택에 대한 부분 그리고 주거에 대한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제도를 변화하겠습니다. 재건축 규제를 완화하겠습니다. 어, 본선에서 승리 전략을 필요로 합니다. 어, 상대 후보께서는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 저 역시도 일 년 반 동안 지역 곳곳을 돌며 주민들과 접촉해왔습니다. 그동안의 문재인 경제 실정과 그리고 코로나 정국에서 많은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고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주민들 곁으로 다가가서 주민들과 함께 대화하고 함께 공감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필승 전략 잡겠습니다. 끝으로 마지막으로 분당 구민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직 젊은 정치인입니다. 부족한 것들이 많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시대적 요구가 저를 이 자리에 앉혔다라고 생각합니다. 부족한 부분들이 많다면 감히 간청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채워주십시오. 오 년 후, 십 년 후에는 분당이 필요로 하는 인재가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 대한민국을 변화시키는 인재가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우리 아이들이 더 살기 좋은 나라 만들 수 있는 꼭 필요한 인재가 되겠습니다. 부족한 부분 여러분들께서 함께 채워주신다면 힘껏 나아가겠습니다. 지침 없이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손잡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힘껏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시민프레스 뉴스였습니다.